아, 작년에 나왔던 인삼이 글쎄 올해 또 나왔어요. 중간에 보이시면 꽃이 보이시죠? 꽃몽오리. 이게 이제 빨갛게 돼서 근데 안에서 과연 될런지 하는 거죠. 어, 뿌리도 제가 봤거든요. 근데 분을 뿌리, 어, 분을 작게 옮기다 이제 뿌리도 봤는데 잘 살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몇 년 동안 계속 화분 가장자리에서 나왔었죠. 어, 근데 이제 올해는 이제 안에 들어가는데 이게 과연 잘 살런지, 어, 어, 또 이제 지켜보도록 하죠. 아니면 이제 빼서 날이 좀 더 따뜻해지면 밖에 놓아 주어야지 되겠죠. 아무튼 화분에서 피트모스에서 찻물을 준, 어, 화분에서 인삼이 돼요. 그러니까 매년 씨앗도 맺어서 제가 심었더니 작은 거 근데 안에서 나오다가 죽더라고요. 근데 얘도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면 밖으로 내보낼 텐데, 아무튼 화분이 작아도 되니까 여기도 또 하나가 지금 보세요. 인삼꽃이 여기 보이시죠? 중간에 인삼꽃이 보인답니다. 잎이 네 개예요. 네 개죠. 작년에도 나왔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올해도 지금 보시면 잎이 이게 두 그루, 두 그루 같더라고요. 한 그루가 아니라 두 그루예요. 네 개, 네 개죠. 네 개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이제 네 개, 네 개예요. 꽃이 전부 다 올라오고 있어요. 아무튼 신기하네요. 인삼이 화분에서 잘 돼요. 제가 마시는 찬물 찌꺼기 남은 걸 이제 주 화분 위에 얹어 놓곤 했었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